조직폭력배의 심볼, 그러니까 상징으로 여겨졌던 문신이 청소년들 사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살을 생각하는 청소년 5명 중 1명은 실제로 자살을 시도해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때로는 휘몰아치듯
지난밤에 여고생 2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다그친데도 막연히 제자리에 앉아
가정 환경도 힘들고 학교 폭력에도 연루된 이른바 위기 청소년들이었습니다.
50대 주부를 살해하고 강도 행각을 벌인 10대 가출 청소년이 하루 만에 경찰에 긴급 체포됐습니다.
고인 듯해도 거기 그 자리에만
택배 기사를 가장해 주부가 혼자 있는 집을 노려 범행했습니다.
들을 수 있는 고요히 흘러오는 물결을 들어봐.
청소년들 사이에서 불법 인터넷 도박이 유행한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일부가 아니라 많은 청소년들의 이야기입니다.
기억이 어디쯤 왔는지 맘이 요동해도 희뿌연 아지랑이들이 시선을 가려도
카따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카톡 왕따의 줄임말인데요. SNS를 통해 이루어지는 따돌림이나 괴롭힘 등을 이르는 말입니다. 물리적인 폭력이나 따돌림은 줄어들고 있지만 사이버 학교 폭력은 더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청소년의 자살 증가율이 성인을 앞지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 이 순간에만 들을 수 있는 희망찬 호흡의 속삭임을 들어봐.
하루에도 몇 번이고 주저앉고 싶지 않겠어요? 자신감은 점점 없어지고 불안해지고 두려워지고 사는 것이 겁나고 무능한 자신, 남처럼 앞서지 못하는 자신이 원망스럽고 나중에는 그렇다고 해서 자기를 붙들어주는 손도 없고 기댈 만한 데도 없고 결국은 우울증에 빠지는 비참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뭡니까? 힘이요. 힘이요. 세상을 살 수 있게 하는 힘이요. 벌떡 일어나게 하는 힘이요. 자존심을 살려주는 힘이요. 절대로 기죽지 않게 하는 힘이요. 비틀거릴 때마다 붙들어주는 강한 손이요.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면서 감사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이요. 힘이 필요해요. 힘이 필요해. 세상을 살기 위해 힘이 필요해요. 내 안에 없는 힘이 필요해요. 밖으로부터 오는 힘이 필요해요. 이 힘이 필요하다. 어디서 이 힘을 얻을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향해서 가까이 나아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붙들고 그분의 그 놀라운 사랑을 내 마음에 다시 한번 체험할 때 힘이 생깁니다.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알아요? 너는 네가 똑똑하지도 못하고 머리도 둔하고 경쟁에도 뒤처지고 쓸모없다고, 그래서 살고 싶지 않다고 그러지. 그러나 야, 나는 네가 얼마나 좋은지, 나는 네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십자가에서 대신 죽었다. 너 그거 잊어버렸니? 내가 이만큼 너를 사랑하는 것 가지고 만족하지 못하겠니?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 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는 말 못하겠니? 너 인생의 짐이 무겁다고? 나는 너보다 더 무거운 짐 지고 세상을 살았어. 그러나 다 지나가는 거야. 나중에 내가 너에게 안겨줄 하늘의 영광은 세상의 고난과 비교가 안 돼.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 주님이 주시는 이런 음성을 듣는다면 힘이 안 생길까요? 힘이 안 생길까요? 내가 이렇게 소중한 존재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소중하게 보시는구나. 나는 절대 시시하게 인생 살 수는 없어. 가난하다고 해서 나는 하나님도 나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취급하지 않으셨어. 나는 소중한 존재야. 여러분, 이런 자아의식을 다시 회복할 때 힘이 안 생기겠어요?
때로는 휘몰아치듯 널 다그친데도 막연히 제자리에 한참 고인 듯해도 거기 그 자리에만 들을 수 있는 고요히 흘러오는 물결을 들어봐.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놓고 제자들에게 무슨 권면을 하십니까? 38절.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제자들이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깊이 잠들었잖아요. 자, 그러면 그 제자들은 왜 깨어 기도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간과해버렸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대답은 간단해요. 예수님은 지금 그 상황이 너무나 절박하고 너무나 절실한 상황이라고 인식하시는데 반해서 그 제자들은 그 절박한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이게 오늘 우리 시대의 상황 아닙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타락과 변질, 우리 같은 목사들, 우리 같은 지도자들을 위시해가지고 너무나 병들어 있는 한국 교회를 보시면서 내가 촛대를 옮길지 모르겠다고 경고하시는 절박한 상황인데 우리는 그 상황을 인식하지 못해요. 뭐가 문제인데? 뭐가 지금 위기인데? 교회는 이렇게 잘 되고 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은 모여들고 상황을 인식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오늘 예배 가운데 친히 성령님께서 잠자는 여러분의 심령을 뒤흔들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자다가 깰 때야. 깨야 돼. 지금 깨야 돼. 자면 안 돼. 영적으로 그렇게 잠들면 안 돼. 아무리 교회가 불같이 일어나는 것 같아도 자다가 깰 때가 되었으며, 아무리 사업이 불같이 일어나도 영적으로는 깊이 잠들어 있는 상황, 자다가 깰 때가 되었으니, 아무리 이번에 우리 아들이 좋은 대학 가고 우리 딸이 좋은 대학 가고 장학금 받아도 그 아이의 영혼을 생각하면은 자다가 깰 때가 됐어요. 이제는 여러분 자다가 깰 때가 됐습니다. 신앙생활 그렇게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흐르는 대로 흘러가도 괜찮아. 이미 그분의 바다에 너 들어왔으니 내 맘이 정해놓은 시간에 이루지 않아도 괜찮아. 생명의 강 안에 흐르고 있으니.